요즘 쿠팡 그로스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판매하는 방식 중에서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는데 조금 더 편한 부분을 많이 찾게 됩니다. 그 발송에 대한 부분을 책임져 주면서 어 좀 상위에 노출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냥 일반 판매자보다는 뭔가 좀 더 나은 듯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쿠팡 그로스를 많이 찾는데, 쿠팡에서 쿠팡 그로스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봐야 할 부분은 반품에 대한 부분입니다. 반품에 대한 부분을 쿠팡에서는 소비자 위주로, 소비자 중심으로 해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허무맹랑한 반품 사유에 의해서 어 조금 어 반품을 받아들이는 참 어이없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해법이 해결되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은 쿠팡에서 재고 부담이나 쿠팡 뭐 이런 부분에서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반품에 대한 부분에서 굉장히 힘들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좀 더 관심 있게 찾아보셔야 하고요. 어, 그래서 맨 처음에 너무 무분별하게 쿠팡 그로스에 들어가면 다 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서나 참여하기보다는 충분히 판매율이라든가 판매 반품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살펴본 이후에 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결국에는 판매가 먼저 우선시 돼야 한다는 얘기죠. 쿠팡 그로스에 들어간다 해가지고 무조건 해결되는 부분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저는 에, 건강식품 진짜 도매상이고 네이버에서 정든팜 검색하시면 아니면 영상 설명에 보면 홈페이지 주소가 나옵니다. 거기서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위탁 판매부터 하세요. 위탁 판매 하시고 그 다음 시간에 얘기할 당신만의 제품을 만들어야 합니다. 당신만의 제품을 만들어야만이 성공하는 구조이다 이겁니다. 아, 이 쇼핑몰 창업에서는 똑같은 물건을 판매해서는 되지가 않아요. 유튜브 영상 컨텐츠도 나만의 다름이 있어야 하는 것이지 이미 기존에 있는 부분으로서는 성장하기가 한계가 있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사업 성공하시기 바랍니다.